자, 귀마도 원앙마 찾기 들고 갈게요. 마 올라가고, 자, 같이 면포하겠습니다. 자, 양차키 확보. 차가 나왔어요. 자, 상나갈 자리. 차가 이런 시간에 왜 나왔지? 음. 자, 여기는 저도 차를 꺼내보겠습니다. 이 자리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병 달라. 다음 수에 올라가겠다는 뜻이에요. 음. 자, 마가 올라가서 병을 달라고 하면 병을 미나요? 이쪽 병을? 차가 죽나? 자, 차는 빠져나갈 길이 있네요. 자, 그럼 올라가겠습니다. 차가 죽지는 않을 것 같고, 자, 이거 마가 뛰어 올라가느냐인데, 뛰어 올라가면 민다, 잡는다, 빠지면서 장군의 차를 잡을 수 있어요. 되는 수냐? 자, 갑니다. 되는 수가 맞죠? 밀면 잡습니다. 차를 잡으면 빠지면서 포장군의 차를 잡겠습니다. 피하네요. 자, 여기는 면포를 달라고 하면 대응을 볼게요. 지금 이거 대응 안 해주면 마가 장군 치고 잡습니다. 마장군 치면 마가 잡을 수밖에. 아이고. 음, 그렇다. 자, 마가 피하기보다 차가 포를 달라고 하면, 자, 이쪽 포, 이쪽 포를 달라고 하면 잡으면 저도 잡고, 아, 마로 지킨다. 그러면 차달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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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상이 지켜주고 있다. 아, 안 잡을 수가 없네. 잡고. 자, 다음 수인데 이 말을 여기 와갖고 죽이면 민다. 차가 와갖고 다시 포 달라고 한다. 아, 마가 오나요? 아, 상도 나올 수 있네. 아, 참. 여기는 지금 핵심이 면포니까 자, 포 달라고 가겠습니다. 자, 상이 잡으면 그냥 잡고 여기 병을 달라고 하겠습니다. 잡았을 때 차로 잡고 이거 걸어주니까 아, 잡을 수 있으려나? 아, 안 잡으면 포가 죽죠. 여기는 선장군. 자, 어느 쪽을 잡냐? 자, 이쪽 돌겠습니다. 여기는 잡겠습니다. 이거 열 것 같아. 얘 열고 들어오겠다. 자, 이거 열면 어, 안 여네요. 자, 돌아와주고. 지금 열 건 그렇죠, 안 되죠. 자, 귀포로 오겠다는 뜻이니까 자, 상병. 이러면 일단 선장군. 자, 상도 잡습니다.
자, 궁성 라인 잡고 일단 상 올라가 줄게요. 여기는. 자, 귀상 진출하겠습니다. 병 달라. 이러면 중앙상이 이제 너무 좋죠. 여기 장군이 너무 좋아요. 여기 장군 맞으면 무너집니다. 막을 수가 없는데 이 장군. 장군에 내려갈 수밖에 없을 때 잡으면서 장군에 마 잡고 병, 아, 요건 못 잡는구나. 지금 다 죽어있는 기물들이에요. 음. 장군. 자, 내려갈 수밖에 없고. 자, 양수겸장. 여기선 마까지. 다 쓸. 아, 상. 자, 이 상은 살릴 수가 없네요. 한 수 보는 상이 될고. 자, 넘어와서 포마타. 포마타 하겠습니다. 기물정리 다 끝날 것 같아요. 자, 잡고. 잡으면 상 잡고 선장군. 자, 여기는 선장군. 끝났죠? 이러면 병까지 잡겠습니다. 아, 묶지 않네요. 음, 자, 유일한 공격수인 병을 살리겠다. 이거네요. 상을 어디로 뛰냐인데, 자, 차가 비키면서 살을 달라고 할 수 있는 간접적으로 상을 노려주는 길. 여기 장군 치면 되는데 얘가 내려오겠죠. 음, 여기는 공 내리면 마가 죽, 죽으니까 하나밖에 없네. 졸 달라고 오나요? 아, 오네요. 자, 여기 졸은 주고 공격을 좀 해볼게요. 마 올라갑니다.
차달라. 자, 이건 살을 들어 올려서 대응하겠습니다. 왠지 마달라고 올 것 같은데, 그쵸? 지금 여기 마는 잡을 수가 없는 마니까, 자, 모른 채 한번 할게요. 자, 잡으세요. 잡으면 장군의 다이. 아, 눈치챘고. 자, 피해줍니다. 아, 안 피해도 됐었네. 잡으면 그냥 마가 잡고 들어오면 되니까. 아, 그러네. 음, 한 칸만 내려와서 반대쪽으로 돌겠습니다. 이 정도 와서 장군도 있고. 음, 자, 끝까지 도겠습니다. 끝까지. 아, 그냥 대차하고 끝낼까요? 한 칸 올라서서 여기 장군의 대차거든요. 그러면 끝나죠. 한 칸 올라서서 대차하게, 대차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음, 이건 지금 궁에 들어갈 수도 없고 무조건 대차죠, 여기는. 아, 기권을 안 하네요. 자, 대차. 피하면 병이 죽는다. 자, 잡고 더블 스코어가 넘었네요. 자, 고생하셨습니다.